어, 그 마음에 들어요. 아, 그거 마음에 들어요.
다 먹었어, 서준아. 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서준아, 다 먹었어.
이게 뭐야? 오, <laughs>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지? 맛있어? 서준아?
달려드는데?
응?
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응, 그거 뭐지?
어, 이거 뭐야? 어,
<laughs> 응, 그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아, 해봐. 아. <laughs> 어, 아 했어. 옳지. 어, 먹으려고 그래, 계속.
어, 먹으려 그래.
오. 아, 좋아. 오구 잘 먹는다, 우리 애기. 아이고, 잘. 오구, 서준 잘 먹네. 오, 빨리 줘. <laughs> 진짜 잘 먹는다, 너.
한 방에 너 이렇게 잘 먹기야? <laughs> 어, 한서준. 손으로 닦으면 어떡하니? 아이고.
어, 이렇게 잘 먹어.
어, 알았어. 아빠, 오! <laughs> 일어났어. 오, 가져갔다, 지금.
무는 무는.
오, 일어났어. 잔다, 잔다. 맘마, 맘마. 한 가지 맘마. 얼추 맛있어. 아우고 맛있어. 어제 먹었던 거 생각나요? 어우구 맛있어요. 우와. 아이치. 얼추. 어우구 이렇게 잘 먹어요. 어우구 맛있어. 음, 천천히, 천천히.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엄마 갈게, 엄마 갈게. 서준이 가만히 있어. 엄마, 엄마 갈게. 어, 알았어, 줄게요. 엄마가, 엄마 갈게, 엄마 갈게. 어, 엄마 갈게. 엄마 갈게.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 엄마 쪽쪽이 줄게, 쪽쪽이 줄게. 졸려서 그랬지, 서준아. 응? 엄마가 좀 더 재우고 먹일 걸 그랬다. 너 배고픈 줄 알고. 미안해. 우리 아들 미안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졸려. 미안해. 미안해요. 서준이 졸린 줄 모르고 엄마는 배고파서 우는 줄 알았어. 미안해.
뭐예요? 이게 서준이 이유식이에요. 이유식. 맘마 먹어요. 맘마 먹어요. 음. 오. 아. 야. 오, 잘 먹는다. 어구, 어구, 막 앞으로 와요, 앞으로 와. 아이고, 맛있어. 옳지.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애기. 아, 아, 아. 왜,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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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먹어? 아, 아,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어, 다 먹었어. 아, 잠깐만. 엄마가 잘못했다. 이 사진이 또 엄청 큰 것 같아요. 옳지, 옳지, 옳지. 아, 맘마 먹을 시간. 어, 뭐야? 어, 그거 뭐지? 그거 뭐지? 음, 그거 마음에 들어요. 아, 그거 마음에 들어요. 나와. 오, 진짜 잘 먹어. 떠주세요. 알았어. 맛있어요. <laughs> 아이고, 맛있어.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아, 그치. 따봉! 따봉! 최고야, 우리 서준이. 박수! 따봉! 최고예요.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서준이 최고. 냠냠냠냠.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이제 안 먹어? 끝.
다 먹었어, 서준아. 다, 다 먹었는데? <laughs> 다 먹었어. 팔십 밀리리터 다 먹었어. 아니, 일단 엄마 분유 줄게. 내일은 다른 거 먹자. 아이고, 잘했어. 응. 어구, 착해. 수저 먹는 거야? <laughs>